할렐루야. 우리 이번 신년 축복 새벽 부흥회의 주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내일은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삶을 채우신다. 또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보호가 된다. 하나님의 약속은 새 힘을 주신다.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축복을 보장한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신년 축복 새벽 부흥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더욱더 힘써 참여하시고 새벽을 깨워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시대가 너무 어수선하다 보니까 우리가 영적인 삶도 자꾸 좀 어수선하고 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 돼요. 이런 때에 우리는 정신을 더 바짝 차리고, 아멘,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 붙잡고 흔들림이 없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에 우리 모든 성도가 좀 잘 참여하면 좋겠어요. 오늘도 보니까 많은 참여는 하지를 못했는데 우리 속장님들께서는 오늘 가셔서 모든 속도원들에게 연락을 하고 또 우리 속도원들이 함께 지역에 서로 연결해서 차량을 같이 좀 이용을 하고, 그렇게 해서 새벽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 모든 속도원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아멘. 그래서 우리 함께 뜨겁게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으로 나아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도봉교회 올해 표가 뭐죠? 다 같이 시작. 그래요. 예수로 사는 거예요. 예수로 살기 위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가짐으로부터 우리가 단단하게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내가 예수로 살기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그래서 우리가 목표를 네 가지 삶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제가 매일 하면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외쳐보겠어요. 매일. 그래요. 감사를 찾아야 돼요. 감사를 찾지 않으면 우리 안에 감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는 감사를 찾고 그리고 감사를 고백해야, 그래야 하루의 삶도 감사로 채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매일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의 마음은 대표적인 게 뭐죠? 온유하시고 겸손하시고 섬김과 희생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아름다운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가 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내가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지. 그렇게 해야 우리가 예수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나날을 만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매일. 그래요. 말씀을 묵상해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없고 내 뜻만 있어, 내 생각만 있어, 내 주장만 있어. 그러면 결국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해요. 그것은 불신앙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며 우리가 그 뜻을 따라가려고 노력할 때 예수로 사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네 번째, 매일. 네, 매일 좋은 일 한 가지를 실천해야 돼요. 좋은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 굉장히 넓은 거죠. 예를 들면 지나가다가 뭐 지저분한 것이 있으면 주워서 휴지통에 넣는 것도 좋은 일일 수 있어요. 엊그저께 우리 식당에 어떤 분이 막 뚜벅뚜벅 걸어왔어요. 분명히 우리가 볼 때에는 노숙인 같아. 그런데 아주 자신 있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왜 들어오셨냐 했더니 밥 좀 먹으러 왔대. 근데 우리 권사님이 아주 그냥 밥을 이만큼 해갖고 막 해서 그래서 가져다 드렸더니 다 기도를 하고 잡수셔. 우리가 마음속에 같이 밥을 먹던 우리 분들끼리 그런 얘기죠. 예수님 오셨다고. 예. 그래요. 작은 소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거예요. 그래서 혹시 누군가가 나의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일 한 가지 우리가 선한 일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여러분 매일 아침에 갖고 새벽에 말씀으로 또 기도로 그렇게 우리가 마음 다짐하고 그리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여러분이 오늘부터 꼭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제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묵상 노트집을 만들어서 드리려고 그래요. 지금 그것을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데 1년 동안 하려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한번 그것을 해보자. 그래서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그렇게 감사를 고백하고 또 매일매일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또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매일매일 좋은 일 한 가지를 실천하면서 그렇게 25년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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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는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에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에게는 거짓이 없어요. 하나님은 이제 후회하심이 없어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발락의 부탁을 받은 발람이 예언하는 내용이거든요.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없죠. 이 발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이 발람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아니시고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 참 놀라운 일이죠. 발락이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뇌물을 갖다 주고 막 그랬는데 발락이 앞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축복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왜 너는 돈 받고 왜 너는 우리가 뇌물을 써서 너는 저주하라 그랬는데 너는 왜 그렇게 저주하지 않고 그렇게 이스라엘을 축복하냐 그랬더니 이 발람이 변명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고 거짓말하지 않으시는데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를 하지 않으시는데 그 말씀하신 바를 하나님은 행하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께서 내게 그 입에 말을 주시는데 어찌하란 말이야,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반드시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약속은 종종 우리의 기대를 실망시키죠.
그래서 그 실망한 것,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 때문에 관계가 소원해지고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그렇지 않아요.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좋을 때는 좋은 것 주시고 하나님 기분 나쁘면 아무렇게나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은 언제나 그 동일하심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어떤 상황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그 약속이 바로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삭을 통해, 그리고 야곱을 통해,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해, 여러분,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살펴볼 때에 창세기 12장 2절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 성취되고 실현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는 것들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이 언제든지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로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시간과 환경을 초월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환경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 그 약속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에도 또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우리 도봉교회 공동체 속에도 이 나라 이 민족 지금 혼란하고 어수선한 이런 때에 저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실 거다.
이제 우리가 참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그 만지심이 우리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거나 그렇지 못하거나 변함이 없는 거예요, 사실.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잘 믿음 생활 하지 않으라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만큼 하나님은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꾸지 않으세요. 출애굽기 2장 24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보세요. 애굽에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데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셨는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뭘 기억하셨다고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모세를 보내서 그래서 그들을 이제 이끌어내시죠. 그 고통의 땅에서 그 압박과 그 정말 죽음의 땅에서 건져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셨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들을 이끌어 가겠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출애굽했습니다. 그런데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에 그들은 하나님을 의심해요. 원망하기도 해요. 불평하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셨죠? 다 멸하셨나요? 아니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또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 구원의 길을 열어주세요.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철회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광야에서 그들이 불신앙하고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은 지킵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홍해를 건너고 광야의 길을 걷고 그리고 마침내 요단을 건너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25년을 살다가 보면 열심히 신앙생활 잘할 때도 있지만 실수할 때도 있고요, 하나님을 실망시킬 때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알고도 또 모르고도 짓는 여러 가지 우리의 죄악과 또 우리의 잘못됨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꾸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 약속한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게 됩니까? 불신앙의 길로, 원망과 불평의 길로 가지 말아야죠. 성경을 읽어보면 결국은 출애굽의 1세대들은 원망과 불평을 하는 가운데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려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오늘 우리 모두는 원망과 불평으로의 반응이 아니라 믿음으로의 반응을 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은 이렇게 변함이 없는데, 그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방법이 뭐냐? 그 약속을, 변하지 않는 약속을 우리가 차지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약속이 저기 있는데 우리가 달려가서 그 약속의 자리에까지 이르러야 될 거 아니에요. 믿음의 경주를 해서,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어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 이제 오늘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들어야 될 말씀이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라. 아멘. 그럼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 그렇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 있어요? 네? 여기 있잖아, 여기. 하나님의 약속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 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우리 손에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을 펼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면 돼요. 하나님의 약속이 여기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 안에 담겨 있어요. 때로는 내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약속이 여기 있어요. 때로는 나의 부족을 채울 수 있는 약속이 여기 있어요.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약속이 여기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약속이 여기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약속이 어디 있는지 안다면 그 약속을 우리가 찾아야죠. 그 약속이 어떤 약속인지 발견해야죠. 그리고 내게 필요한 약속이 무엇인지를 붙잡아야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약속을 이제 나의 것으로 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해야 되고, 말씀을 자꾸 열어봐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에서 오늘 내게 필요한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암송하고 붙잡고, 그리고 그 약속을 자꾸 되뇌이고, 그 약속이 나의 삶에 성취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오늘 우리가 노력해야, 그래야 된다는 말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25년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 있다고요? 내 손에 있소이다. 아멘. 내 손에 있는 이 약속, 여러분의 핸드폰 속에 있단 말이에요. 핸드폰 속에. 여러분의 핸드폰에서 맨날 쓸데없는 유튜브만 쳐다보지 말고, 누구처럼 유튜브에 미치면 안 돼. 완전히 거기에 빠져버린다면, 쇠뇌돼 버린단 말이에요. 그 이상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사람. 지금 얼마나 이 유튜브라는 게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악한 게 더 많아. 나쁜 게 더 많아. 좋은 유튜브는 별로 많지 않아. 그만큼 이게 세상이 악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여러분 손 안에 노트북이 있잖아. 아주 뭡니까? 핸드폰이 있잖아. 그 핸드폰에 성경 어플 다 깔려 있잖아. 안 깔려 있으면 찾아오세요. 깔아드릴 테니까. 그거 다 무료로 깔 수 있어. 응? 그리고 언제든지 여러분 성경을 들을 수도 있어. 거기서 언제든지 성경을 대신 읽어줘. 들기만 하면 내 손 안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왜 이걸 몰라? 이제 이 내 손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들이 꼭 붙잡고 발견하고 살아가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보세요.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갔어요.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의 이야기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마침내 그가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그런 아브라함 속에 여러분들이가 뭘 발견합니까? 약속을 붙잡고 순종하는 믿음을 발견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 내 손에 있다는 걸 알고 이제 우리가 반응해야 됩니다. 어떻게? 순종으로 반응하는 거죠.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 그 말씀 붙잡고 오늘 우리는 기도로 반응하며 나아가야 되죠. 광야에 무수히 많은 문제들이 찾아왔었지만 기도했던 모세, 기도했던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셨잖아요. 예레미야 33장 2절과 3절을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그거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 내 손 안에 있으면 이 약속 알았어요. 아, 이 약속 찾았어요. 아, 이 약속 이런 게 있구나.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믿음과 순종으로 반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여러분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그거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겠다. 여러분, 그 말씀대로 저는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가 매일 감사를 자꾸 고백하자 그랬는데 매일의 감사를 채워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하여튼 어찌되었든 여러분들이 원망하는 일을 찾지 말고 감사할 일을 찾으세요. 여러분의 입술의 말에 의심하는 말을 담지 말고 불평하는 말을 담지 말고 감사하는 말을 담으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톡 입만 열면 의심하는 말, 그리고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을 내뱉어. 그 인생이 이렇게 꼬여 있는 거야. 그 인생이 꼬일 수밖에 없어. 그 인생은 행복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늘 모습을 보면 이러고 있어요.
그 얼굴에 기쁨이 없어. 여러분, 그렇게 인생을 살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어떻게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차지하겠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이제 우리의 입술에 의심과 원망과 불평의 말을 버려야 돼. 감사의 말을 담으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하루를 시작하면서 감사하고 누굴 만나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